우리나는 바른 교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함에 신중하며 믿음과 인내와 사랑하며 온전하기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생실이 거룩하며 모아하지만완술에 종이 되지 아니하며 사랑하는 가르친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를 가르치 교훈하되 자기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음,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 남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와할것 결함이라. 제주은 남자들을 신중도로감면하되방 범사의 내가 선한 내을보임 본을 보이며, 어, 훈에 부패하지 않냐고 단정함과 책 말고 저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우리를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운 우리를 아까 달고 적게 하리함이라, 종들은 자기 상정에게 어, 신중하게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진실성을 나타나게 하라. 이는 음, 범사의 우리 우 하나님의 기운이 빛나게 아뢰합니라 모든 사람에게 음, 구원을 주시, 주시는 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연룩하시되 경건하지 않니함과이상의 정형을 나버리고 어, 의로, 신중하고의로움 경건함으로 이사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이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어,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자신해 주시 모든 법를해하시고 캐릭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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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하 캐릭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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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하 캐릭터 캐릭터 캐릭하 캐릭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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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